저 발발발 기는 벌레는 누구야? 멀리서 보면 발발 기는 벌레들은 다 비슷해 보이지. 하지만 가까이서 들여다보면 말이야. 진짜 조그만 애들도 있고, 땡땡땡 점박이들, 쭉쭉쭉 줄무늬 천지인 애들, 코가 길쭉한 애들, 단 것 좋아하는 애들, 우아한 멋쟁이, 야무진 똘똘이, 밤에 신나는 애들도 있어. 발발발 발이 백 개에 발발발 발마다 신발 신은 애가 있는가 하면 어떤 애들은 발 대신 바퀴가 있지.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발발거리고 다니는 벌레가 누구냐 하면 바로 너야.